세종검도관에 올라왔네. 결승 고등부.
맘 먹었다니까. 오시훈 화이팅!
시훈이 집중! 시훈이 집중!
오시훈 화이팅!
화이팅! 확인. 오시훈 화이팅!
화이팅!
그냥 떨어지지 마, 오시훈.
아!
잘한다, 오시훈. 확인.
세종탑 화이팅!
화이팅! 아, 짧았어.
밀어, 밀어, 밀어. 그렇지. 좋아, 좋아, 좋아. 돌아, 돌아. 어이, 어이. 오시훈 화이팅!
윤호 졌네.
오시훈 화이팅! 머리!
잘하고 있어, 오시훈. 그냥 떨어지지 마. 그렇지. 잡아, 잡아, 잡아.
오시훈 화이팅!
화이팅! 확인! 확인!
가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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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뒀어.
그냥 떨어지지 마.
가뒀어, 가뒀어.
확인!
아, 그렇지. 밀어. 오시훈 화이팅!
화이팅!
머리!
붙어, 붙어, 붙어! 윤호가 이겼네. 2점 금방 땄네. 저 무서운 놈 저거, 씨.
오시훈 화이팅! 화이팅!
그렇지! 잘한다! 집중!
머리!
그냥 떨어지지 마! 오시훈 화이팅!
화이팅! 괜찮아, 괜찮아.
버텨! 버티라니까, 씨.
너무 들어왔어.